자, 방송반 음악 음악 주세요.
오케이.
바로
픽션? 픽션, 픽션인가?
마, 마술어. 어, 못 쓰는 소리 난다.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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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이렇게 난 또 잊지 못하고 내 가슴 속에 끝나지 않을 이야기 쓰고 있어. 널 붙잡을게, 놓지 않을게. 끝나지 않은 너와 나의 이야기 속에서 오늘도 픽션.
야, 아는형님 너무 반갑고 건강하고 행복하자 우리.
얼굴 찌푸리지 말아요.
박수 주세요.
아는형님 대박!
얼굴 찌푸리지 말아요. 베이비는 웃는 게 더 예뻐. 그렇게 슬픈 표정하지 말아요. 널 보면 내 맘이 더 아파. 그래 그렇게 날 보며 웃어줘. 그 예쁜 얼굴 찌푸리지 말아줘.
얼굴 This is highlight!
야,
I say
라이.
자, 우리 소개합시다.
아홉 명이잖아요.
자, 매일매일 인생의 하이라이트를 갱신 중이고에서 전학 온 나는 하이라이트의 댄스왕 이기광이야.
예.
아, 나는 하이라이트의 노래왕 양요섭이라고 해.
야,
야,
어, 나는 하이라이트의 어, 축구왕 두준이라고 해.
오, 야,
야, 발렌데.
안녕, 나는 하이라이트의 애교왕 동훈이라고 해.
오!
뭘 많이 준비했어?
야, 어디서 나오는 거야?
야, 무슨 애교야 이게. 꾹꾹 깎아.
아, 미안하네.
잠깐, 배웠다.
야, 시동 건다, 시동 걸어.
또 새로워.
땅콩맨!
동훈아 진 거 같아.
땅콩맨 아저씨!
땅콩 먹고 싶어!
너 이런 거 할 수 있어? 뿌뿌 할 수 있어? 아, 내가 사실 이제 애교를 또 새로운 거를 좀 준비를 해봤어.
그래. 어, 어 준비한 게 있구나.
언제 준비했어?
아, 그 명장면?
아, 명장면, 이제 아형의 명장면을 좀 준비를 해봤어.
아형의 명,
자.
아형의 명장면?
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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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츠.
스.
김.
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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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즈, 즈, 김, 김, 밥.
어, 너무 예쁘게 듣는다.
치즈김밥. 치즈김밥. 김밥,
치. 츠.
스.
김.
킹. 치즈김밥. 뭐 여기까지 내, 내가 준비한 건 여기까지인데.
아, 너무
너무 무섭다.
아니 원래
치즈김밥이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아, 진짜 미안해.
야,
사나 씨한테 너는 사과.
아, 정말 죄송합니다. 예,
아, 진짜 저도 죄송합니다.
난리 났잖아. 예, 뭐 이런 거 이제 준비를 해봤지.
치즈김밥?
아, 치즈김밥. 뭐 이런 거 이제.
아니 자기 버전이 있네.
아니 근데 니네가 아무리 애교가 있어도 우리 학교는 쉽게 들어올 수 없어.
어, 어?
니네 피피티 갖고 왔어?
갖고 왔지?
방송반 피피티 한번 틀어주세요.
피피티가 뭐야?
아니, 아니. 진짜 귀엽다. 경, 경훈이는, 경훈이는 귀가 터질라 그러네.
아니, 자 이력 우리 하이라이트 문필돌. 그렇지. 다 갔다 왔지. 다 갔다 왔지.
내가 이천십팔 년 팔월에 입대해가지고 동훈이가 작년 십이월에 전역을 했으니까 한 이, 년 좀 넘었나?
어.
전체적인 이 군대 기간.
두준이가 제일 먼저 입대를 했고.
어, 내가 제일 먼저 입대했어.
우리를 기다려주신 팬분들이 너무나도 많기 때문에 컴백을 정말 이갈고 준비를 하고 있는데 이번에 타이틀곡이 또 우리 기광이가 준비한 곡이야.
그래. 어.
작사 작곡을 한 곡이라서 제목이 불어온다.
와, 불어온다.
불어온다. 이제 우리가 아. 팬분들께 바람처럼
불어온다.
아, 나는
간다.
불어온다. 기광이 만들었는데.
나 지금 잘못 들어가지고
줄 알았어.
불어온다.
부러운 닭으로 들었어.
나도 부러운 부러운
아, 내 발음이 이상했나 봐. 불어온다.
아니,
약간 뭐 뭐야 바닥 이런 것처럼 메이커 줄
닭이
아니 아니 아니.
불어온다.
되게 부러운다.
어, 진짜 그렇게 어떤 거 치킨도 많이 사가지고
야, 맛있겠는데 불어온다.
괜찮네.
런칭해야 하나?
불어온다, 불어온다.
얘들아 너네 발라드 안 필요해?
치킨집 하나 챙겨주면
발라드?
발라드 안 필요해?
발라드는 필요하지. 늘 항상 필요하지 발라드.
수근아.
어? 뭐해?
한번 이럴 때 어필을 해야지.
말아요.
어필을 해야 되는데. 얼굴 찌푸리지 말아요 있잖아. 우리 이수근의 아프지 말아요.
아프지 말아요라는 곡을 썼거든.
되게 슬픈 노래 하나 있어.
지금 어느 팀 줄까 생각하고 있는데
어, 줄 의향이 있으면 우리가 한번 들어볼게.
두준이가 어울리지 않아? 비티에스는 오케이가 떨어졌는데 두 명이 반대해가지고 지금 못하고 있는데 되게 지금 의미 있는 곡이야. 나중에 저 메일로 보내줄 테니까 한번 들어봐봐.
아니 한번 들려줘 살짝. 한 소절 한 소절 들려줘. 들려줘. 아니 진짜 있어 있어 지금.
진지하게.
아니 데모가 있어.
야.
진짜 녹음실에서 녹음한 거야?
집에서.
뛰놀던 동산이 없어요. 바람도 날 보고 모른 척하네요. 꽃들도 웃으며 인사를 하네요. 정말로 속상하네요.
가사가 슬퍼 이제.
어때? 안무도 다 있어. 꽃들도 날 보고 인사를 하네요. 이렇게 안무도 다 있거든.
안무가 다 하는데 가져갈 사람이 없구나.
야 진짜 어떻게든 꾸겨 넣는다. 야 어떻게든 꾸겨 넣어서 만들어내 완성을 그냥. 근데 불어온다잖아.
불어온다.
봄바람이 불어온다 이런 느낌일까?
그렇지. 그런 느낌이야.
어?
비유를 비유를 한 거지.
비유를 한 거지.
봄바람으로 이제 비유를 한 거지.
가사, 가사의 내용이 약간 내가 사랑하는 여자랑 헤어졌어.
봄바람으로?
아이고, 아이고.
헤어졌는데
얘기 들었어.
기가 막힙니다. 아 기가.
네.
기가 막힙니다.
아니 아니 이거는 나의 경험담이 아니라 나의 오직 백 퍼센트의 상상력으로 이제 쓴 가사야.
셋이 아무 말 없는 게 너무
야,
아니,
야, 왜 내 눈치를 보냐?
여기서는 가만히 있어야 돼.
아니,
여기는 여기는 선을 딱 딱 그어야 돼.
왜 내 눈치를 봐?
이런 질문은 어.
헤어졌는데 생각을 안 하고 싶은데 자꾸만 밤에 그리움이 불어온다. 이런
불어온다. 그래서 겨울이 가고 봄이 오는 게 당연하듯이 그녀가 다시 나에게 불어와서 돌아오기를 희망한다. 뭐 약간 이런 느낌의 가사를.
야, 니네 그러면은 의경이 세 명이고 육군 한 명 제대지.
어, 내가 육군.
어, 두준이가
의경.
나도 의경.
의경.
의경, 아, 의무경찰 다.
의무경찰로 공부를 했지.
약간 동훈이가 군대 체질인 것 같은데 넌 하사관 하지 그랬어.
내, 나, 나, 나는 솔직히 돈만 많이 주면 할 것 같아.
어,
어, 돈만 주면 할 것 같아, 솔직히.
잘 맞았구나.
잘 맞아.
군대 체질이구나. 가장 힘들었던 건 뭐야?
가장 힘들었었던 거는 아무래도 무대. 무대 서고 싶고.
아.
그랬었던 게 가장 힘들었지 아무래도.
일하고 싶고.
나는 일단 의무경찰 근무가 보통 이제 뭐 대사관 앞에 뭐 이렇게 지키고 있거나 이런 건데 이거를 밤 여덟 시부터 아침 여덟 시까지 근무하는 게 있어.
어.
철야 근무. 이제 그런 거 할 때 중국 대사관 같은 경우에는 사람이 진짜 그 시간에 한 명도 안 지나가.
음.
그치.
그러니까 혼자 계속 그 자리에 계속 서 있는 거야.
그래도 이- 있어야 되니까 그래도.
어, 막 진짜 너무 할 게 없으니까 그 후문 쪽에서 내가 이제 근무를 설 때였는데 그 양대창집이 있어.
어.
양대창집이 있는데 너무 진짜 이게 너무 심심하니까 뭐 양대창, 뭐 된장찌개, 김치찌개 뭐 이런 메뉴들이 있잖아.
음.
그걸 보면서 이제 그냥 이거에 맞는 테마송을 만드는 거지.
오. 어떻게?
예를 들어 대창 같은 경우에는 야 이거 뭐 뭐 대,
야 이거 뭐.
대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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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이런 식으로.
그건 있는 노래. 그건 있는 노래 아니야 그거.
아니야 아니야. 근데 이거는 뭐 이제 대창 대창
대상 대창
대창.
너무 심심한다는 얘기.
그치. 뭐 이제 어 뭐 그런 식으로 계속 만드는 거지.
음식 가지고 다 만든 거야 된장찌개.
어. 나 이런 적도 있어. 그 이제 광화문을 가면은 그 세종대왕상이 있잖아. 어. 그러면 거기에 이제 뭐 기역, 키역, 뭐 니은 뭐 이런 식으로 가나다 순이 아니라 기역, 키역 뭐 이런 순으로 돼 있어. 음. 그러면은 그걸 보면서 혼자 자음 퀴즈를 하는 거야. 막힐 때까지.
기역, 키역. 뭐가 있을까?
기역, 키역은 없지 않아?
기역, 키역이 정말 없거든.
경쾌.
오!
뭐 이런 거 있고.
야, 바, 연습한 효과가 있네.
뭐 난 난 이제 자음 퀴즈에는 난 이제 날 맞설 사람.
오, 바로 나오네.
경쾌가 나오네.
경쾌 뭐 이런 거 있고.
진짜 없어.
경쾌밖에 없는 것 같은데.
갈퀴.
갈퀴. 자, 뭐가 하나씩 해야 될 것 같아.
결코 이런 건 안 되잖아.
결코 되지.
어, 결코 있네 했네.
어, 결코.
내가 했는데?
단어가 아니래도.
단어가 아니래서 그러니까. 어,
국화.
아니라고.
아, 뭐가 없나? 아, 뭐가 하나 해야 될 것 같아.
진짜 없네.
없다.
진짜 없다.
기역, 어렵다.
그런 식으로 계속 그냥 생각하다가 안 되면 이제 뭐 키역, 니은 뭐 이런 식으로 넘어가는 거지.
어, 혼자 그래도 시간 잘 보냈네.
나도 거의 비슷했었던 것 같은데 나는 한 시간 맞추기.
아, 맞아. 이거 많이 하지.
맞아, 맞아. 그거 많이 하지.
이걸 제일 많이 하는데
그런 거 많이 하지.
시계 안 보고 있다가.
시계를 안 보고 있다가 그러니까 근무를 시작할 할 때 딱 스타, 스타트를 딱 누르고 그때부터 안 봐. 가만히 서서 이제 근무하다가 스탑을 딱 눌렀는데 이제 삼십 분 이러면은 이제 절망.
맞아, 맞아.
그치.
한 시간 맞추기.
근데 한 시간 칠 분 넘으면 아싸 이거.
시간 너무 좋지.
어, 너무 좋은 거지. 그러면.
한 시간 딱 맞춰도 기분이 너무 좋고.
근데 너네 근무하다가 이렇게 알아보시는 분도 있었을 거 아니야.
너무 힘들지. 아, 있었지.
있었지, 있었지.
그럼 어떻게 해? 대처를?
그냥 악수해드리고 사인은
사인해주고?
사인은 안 되지.
되지.
원래
사실 사진도 안 되고.
그냥 악수 정도만
사진도 안 돼?
뭐 사진도 이제 뭐 뒤에 대사관이 배경이면은 원래는 안 되는데.
그럼.
근데 안에서 사진 찍는
어, 아예 안 되는데 뭐 나 같은 경우는 이제 중국 대사관이네 또.
돼서.
어, 아무튼 거기서 이제 서 있는데 명동 쪽이니까 외국인들이 되게 많이 다녀.
어.
그렇지.
그 알아보셨나 봐 그래도. 그래서 사진을 찍으면은 안 된다. 근데 또 이 근무지를 이탈을 하면 안 돼. 근데 저기 찍고 있으니까 이걸 막을 수가 없으니까 약간 멋을 잡더라. 약간 멋을 좀 잡아.
맞아.
맞아. 약간 의식을 해. 어쩔 수 없이. 멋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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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더라.
이왕 찍힐 거 그래도 좀 제대로라도.
멋을 잡아. 그리고 이런 생각까지 해. 이 사진이 찍혀서 올라갔을 때, 야, 양요섭 근무 잘 선다.
어, 그치.
정자세로 가만히 서 있게 되더라고.
올라갈 걸 예상을 하고 하는 거야.
그럼 그럼.
어, 이게 어쩔 수가 없더라고.
야, 의경 얘기만 하니까 이거 할 얘기가
우리 두준이가 의경 얘기하니까 뒤로 살짝 기대.
내가 이래 군대 얘기를 못해. 원래 갔다 오면 군대 얘기를 다 같이 하는 또 재미가 있잖아. 근데 나 혼자 육군이다 보니까 사실 얘기할 공통점이 없지.
다음 이력.
그래, 다음 이력.
다음 이력 보자. 자, 공필돌에 이어서 원조 엔딩 요정. 어.
야.
원조 엔딩 요정.
아, 진짜?
이 원조 엔딩 요정이라고 하는 거는 우리 팀이 아니라 동훈이가 어. 엔딩 요정인 거야.
왜 왜? 동훈이 어떻게?
야, 이거 때는 이제 바야흐로 한 칠 년 전 정도 됐는데 그때 바야흐로 한 칠 년 전인데
많이 철들었네. 멘트 자체가.
단어 선택이 좀 고급스러워졌잖아. 좀 무거워졌잖아.
책을 많이 보더라고.
아니 얘는 꽤 적극적인데.
어, 열심히 하고 있어.
아니
굶주렸나 봐.
나 아는 형님을 일어날라고.
일어나야지. 어, 좋아, 일어나야지.
그래갖고 바야흐로 칠 년 전에.
바야흐로 칠 년 전인데 이제 그 K 방송사의 그 음악
뮤직뱅크.
프로그램 뮤직뱅크.
어, 얘기해도 돼?
시대가 변했어. 요즘은
아, 변했네.
너 제대하기 전에 변했어.
변했네. 제대하기 전에
시대가 변했어, 동훈아.
그 엠씨가 마지막에 뮤직 뱅크 하면서 끝나잖아. 음. 근데 우리는 사실 좀 연차가 되다 보면은 조금 뒤로 빠지게 돼.
어.
약간 이제 좀 신인분들 앞에서 조용히 팬분들이 좀 아쉬워하시더라고.
뒤에, 뒤에 조용히 그냥 이렇게
어, 아 마지막에도 그래도 우리 멤버들 얼굴 한 번씩 보여줬으면 좋겠다라는 이제 말씀들이 많으셔가지고 이제 그때부터 나도 이제 같이 그 엠씨분들 사이에서 같이 뱅크를 외쳐줬지. 그 화면을 내가 좀 준비를 해봤어. 한번 보고 갈게.
야, 오늘 많이 준비했네.
나 준비 많이 했어. 나 일어날 거야.
다른 멤버들은 어때 이런 거 보면?
아니, 왜 저러나 싶기도 하고.
처음에는 진짜로 와.
동훈아, 아까 얘기했던 거랑 좀 다른 게 후배들한테 기회를 더 주고 싶다더니.
그래.
아니, 야, 너가 그냥 다 따먹은 거 아니야.
이제 욕심을 부린 거지.
마지막까지 이제 보고 싶다 그러니까.
희철이가 막 우리 배려하고 막 그럴 때.
아, 배려 많이 했지.
동훈이가 완전 우뚝 일어서려고 나왔구나.
작정하고 일어서려고
근데 동훈이가 원래 좀 이렇게 밝은 성격이야?
엄청 밝지.
그러니까 말이 많이 없을 것 같은데 말이 많은 거지.
어. 어.
이게 이제 반전이거든.
어. 대단한 캐릭터네.
아, 너도 말이 많구나.
뭐야 또 왜 그래?
도대체 얼마를 녹아 본 거야?
빨리 빨리
아니, 이거 구워야 돼. 이 리필이 안 돼서 구워야 돼.
아니 근데 너희들은
성민이 있었어?
야 미안해 미안해 진짜 미안해. 성민이 있었어? 야 미안해 미안해 진짜 미안해. 진짜 미안해.
아니 여기서 안 보여가지고 깜짝 놀랐어.
야, 여기서 안 보여가지고
귀신같이.
성민이 있었어.
아니 아니 뭐
아, 중간에 들어왔지?
처음부터 있었다고.
야 말을 한 거야?
끊임없이 얘기하고 있었지.
잘한다고 잘한다고
계속 얘기했어.
계속 얘기하고 있어. 나 아까 네가 그 뭐지 이거?
대창.
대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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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 대창 할 때 나 이제 알탕 이것도 했었지. 나 이제 알탕 이것도 했었지.
크게 하지 재밌는데.
나 이제 알탕.
영광이다 영광이야.
야.
나 이제 알탕.
대창 대창.
알탕을 하고 또 있었네.
자, 다음 우리 이력 한번 가볼까?
네.
부뚜막 고양이?
야.
이게 뭐야?
팔승한
팔승,
아, 복면가왕.
팔승한 그 고양이.
아 맞아.
그래 요섭이.
대박이었지 대박.
아마 아이돌로는 제일 기록일걸.
제일 길.
맞아 맞아.
맞지?
감사하게도 최장수가.
최장
가왕 가왕 최장가. 다섯 달 동안 그냥 부뚜막 고양이로 살았던 거 아니야.
그치.
주변에는 몰라야 되잖아.
몰라야지. 전혀 몰라야지.
멤버들한테도?
아, 멤버들한테도 얘기를 안 했는데 톡이 온 거야.
어.
무대 좋더라. <laughs> 나는 얘기한 적이 없는데.
알지.
그냥 딱 아 이거는 멤버랑 뭐 한 십삼 년 알다 보니까 이거는 누가 들어도 딱 한마디만 불러도 알거든.
맞아.
그럼 멤버들이 요섭아 너 복면가왕 나갔더라. 그러면은 너는 뭐라고 대답해?
뭐 그냥 읽고 버리지.
오히려 더 부자연스럽게.
뭐 대답하기 힘든 거는 그냥 읽고 써, 씹어버려야 돼.
부모님한테도 얘기 안 했어?
부모님한테도 선물이고 싶었던 거야. 그러니까 부모님이랑 팬분들이랑 너무나도 아 요섭이가 저기 나가서 노래를 불렀으면 좋겠다 음.
효자네.
이런 마음이 간절하셨었나 봐 부모님이.
그치 그치.
그래서 나도 숨겼었지.
야, 근데 최- 최애곡이 있었거든. 사랑일 뿐이야.
아, 네, 우리 세대 노래인데 진짜로 이거 살짝만 좀
세월이 가면.
아.
요섭아. 아, 약간 좀 우리 감성이다.
아, 아. 나를 어떻게 생각하냐고 너는 내게 묻지만 대답하기는 힘들어. 너에게 이런 얘기를 한다면 너는 어떤 표정 지을까. 이 정도.
세월이 세월이 가면 되시면
세월이 가면 세월이 가면 가슴이 터질 듯한 그리운 마음이야 있는다 해도 한없이 소중했던 사람이 있었음을 잊지 말고 기억해줘요.
내 노래보다 슬프다. 아프지 말아요보다.
아프지 말아요. 세월이 가도 아프지 말아요.
그래. 기, 기교의 흉성 자체를 차단시켜버리네.
어, 어떻게 알았지?
헤드 보이스에 믹스를 요걸 닫아버리네.
맞아, 맞아. 발성 좀 배웠나 봐.
이 흉성 자체를
그 얘기밖에
그렇지, 그렇지. 흉성 눌러, 눌러가지고 딱.
어.
그 얘기밖에 몰라.
야, 이쪽으로 이, 이 뒤로 감아서 이렇게 넣으면 되네 이렇게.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고장난 시계도 하루에 두 번은 맞는데. 매, 매번 전학생한테 맨날 이 얘기를 하면은
무슨 소리야?
아니 근데 요섭이 그 마지막 도전곡이 첫눈이었다며, 첫눈.
첫눈. 정준일 씨의 첫눈이었지.
어, 그 노래는 아직도 들으면 막 너무 힘들다고.
아직도 약간 찡하고.
너무 어, 분해서 힘든 거야.
눈물이.
아니 진짜 진짜 눈물이 나긴 나.
져서
그 노래를 들으면 뭔가 그때 생각이 나면서 되게 고생했던 내 모습도 생각이 나고 그러면서 눈물이 가끔 나긴 하는데 분해서는 아니고 그 노래를 결정한 이유가 이쯤이면은 내가 마지막 인사를 드려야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이
어. 어.
아, 느낌이 오는구나.
올 때가 있으니까 너무 욕심 부리지 말고 이 부뚜막 고양이를 사랑해주신 많은 분들에게 이야기가 될 수 있을 만한 노래를 들려드리고 싶다라는 생각에 첫눈이라는 노래를.
팔 승을 했는데도 아 이쯤 되면 내가 이제 아 되게 다른 호동이는 이쯤 되면 그만 먹을 때가 됐다 했을 때 더 먹기 시작하거든.
그게 프로지.
아, 맞아. 그게 프로야.
그게 완전
내가 아직 세미라서. 내가 아직 세미 프로야.
막판 스퍼트. 막판 스퍼트.
요섭이는 첫눈이 잊혀지지 않는 무대였다면 하이라이트 니네들은 진짜 잊혀지지 않는 무대였다면.
너무 귀여워. 난 있어. 뭐 비가 오는 날에
그거 너무 좋아.
야 그거는 너무 좋은 노래야.
있었는데 그게 되게 반응이 좋아가지고 방송국에서
비 올 때는 그냥
비를
이번에 비를 뿌려주신다는 거야.
어.
근데 사실 이게 비를 뿌린다는 것 자체가 뭐 지금은 어떨지 모르겠는데 그 당시에는 이게 그 세트를 우리만 쓰는 세트가 아니기 때문에 어, 비를 뿌린다는 것 자체가 이거는 정말 스케일이 큰 거란 말이지.
굉장히 새로운 도전이지. 과감한
그래서 설레는 마음으로 무대를 딱 갔는데 음. 앞에 약간 하수구 같은 게
물 배수구 어, 배수, 배수, 배수로가 있어야죠.
되게 좁게 이렇게 있는 거야. 그래서 어, 아 물이 이렇게 오면 이렇게 쓸려져가지고 저기 빠지는구나 했는데 멤버들이 요 위로 서래.
그렇지, 그렇지.
그래서 위로 섰지. 배수구 위로 섰는데 비가 막 와. 그래서 우리는 막 멋있게 부르고 있는데 비가 딱 요만큼만 오는 거야.
감정 잡고.
어.
이해했어?
그 딱 이제 배수로 그 딱 그쪽에만 왔다는 거지.
근데 그 물 양이 어마어마했어.
그게 마지막 후렴구 내내 내렸는데 정말 뭐 기광이는 이미 뭐 박살이 나 있고
음. 박살 나 있지.
그러니까 원래는 좀 요령껏 요 정도 비가 오면은 약간 뒤쪽으로 빠져서 앞쪽만 살짝 맞아야 되는데 어. 흠뻑 젖으면 섹시하겠지?
약간 섹시한 느낌으로.
어, 섹시한 느낌으로 다 흠뻑 젖으려고. 근데 웬걸 저렇게 돼버린 거지?
야, 저 정도면 벼락도 쳐야 되는 거 아니야?
아니 그리고 이때가 더 창피하고 쑥스러워 아니면 너네가 제일 쑥스러워하는 안무 그게 더 창피해?
아,
정말 미스테리한 춤 아니니 그거?
아 미스테리.
아, 미스테리.
미스테리.
솔직히 말하면 나는 미스테리에 한 표를 주고 싶어.
어 저거보다도?
그랬던 거지.
미스테리는 노래는 굉장히 좋았는데.
어, 우리는 처음부터 사실 좀 되게
아, 나도 노래는 나쁘지 않았어. 그 당시에는 배드 걸보다 오히려 그 음악이 더 인기가 많았거든.
인기가 훨씬
근데 거기에 이제 안무 단장님께서 그 후렴구에 음. 이 고개를 돌리는 춤을 이렇게 보여, 보여주신 거지.
오, 잘 돌아간다,
근데 근데 오히려 오히려 이런 게 약간 그 당시 시청자분들이랑 팬분들에겐 되게 약간 뭐랄까, 어?
휴대폰 선전처럼.
쟤네 왜
아 그렇게 보였다고?
신선했지.
어, 신선 되게
아 신선했다고?
아니 동시에 한 만약 하면 더, 더 신기하게 네 명이서 동시에.
이거는 우리가
난 정말 미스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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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스테리.
한 명만 하면
느낌으로 이게 한 절반 한 사 분이면 이 분을 돌렸어 거의.
이런 느낌으로. 맞아.
어, 진짜로 계속 돌렸고.
이게 맷돌춤이야? 사 분 돌았는데 이 분 정도 돌리면 콩을 한번 넣어보지 그랬어.
달리는지?
잠깐 하는 거면 넣으면 웃긴데 이 분 돌리면 좀 괜찮지 않아?
그걸 했으면 아, 졌어, 졌어. 이렇게 했을 텐데.
아, 졌어. 아, 알았어야 되는데.
장점.
장점, 장점.
와, 장점 많을 거야. 어? 요섭, 아이유?
내가 오늘 너희한테 들려주고 싶어서 밤편지를 준비했어.
서장훈이 제일 좋아하는 노래. 난 좋은 날 들려줄 줄 알았는데.
아, 좋은 날.
손동운이었으면은 아비마드림 나왔다.
나는 바로 했지. 나는 부도 했지. 뭐 다 했지.
오빠가 좋은 걸 바로 나왔다.
삼 단 바로 동훈아, 삼 단 바로 해줘 그냥.
I'm in my dream.
노래 잘해.
어.
아, 예능으로? 삼 단 때 뛴 거야. 노래를 보내고 예능으로 우뚝 서네.
아, 우뚝 섭니다. 예.
학교에 노래방 기계도 있고 좋다.
이 밤 그날의 반딧불을 당신의 창 가까이 보낼게요. oh, 음, 사랑한다는 말이에요. 난 파도가 머물던 모래 위에 적힌 글씨처럼 그대가 멀리 사라져버릴 것 같아도 그리워 더 그리워 나의 일기장 안에 모든 말을 다 꺼내어 줄 순 없지만 사랑한다는 말. 이 밤 그날의 반딧불을 당신의 창 가까이 띄울게요. Oh, 좋은 꿈이길 바라요.
감사합니다.
죽여준다. 진짜 죽여준다. 와, 끝내주네.
노래 노래 통기타랑 그 뭐라고 해야 될 거.